여러분, 동학혁명 유공자법이 문체위 소위에서 민주당 단독으로 처리됐습니다. 민주당 윤준병 의원이 발의했고 전북 정읍이에요. 전북 정읍이 지역구인 윤준병 의원이 발의한 동학혁명 유공자법이래요. <laughs> 그리고요, 이게 동학농민혁명 참여자 등의 명예회복에 관한 특별법 개정안 이렇게 올라와, 올라왔어요. 자, 이게 여기 이렇게 보면 이게 있는데 제가 <laughs> 이 소위를 통과했는데 <laughs> 자, 윤준병 등 열여섯 명. 자, 요거 있잖아요. 요거와 관련돼서 보훈부의 입장은 동학농민혁명 이 차 봉기 참여자에 대한 독립유공자 포함 여부를 정무위에서 논의하고 있고 현재 학계 다수에서도 동학 이 차 봉기를 독립유공자로 인정하지 않고 있다. 동학농민혁명이 대한민국 세우겠다고 한 독립운동이었다고요? 문화예술법안 소위에서 여야 합의 없이 일방적으로 법률로 강제 입법한 것은 독립유공자 서훈 체계를 무력화한 것이다 라고 보훈부에서는 입장을 밝혔어요. 자, 이, 제가 이거 몇 번 여러분들한테 얘기했었죠. 지자체에서, 지자체에서 동민, 동학농민운동 유족수당을 지급한다. 전북 정읍시는요. 전북 정읍시는 천, 이게 이천십구 년부터 이미 유족수당을 지급하고 있습니다. 그거를 유족, 그러니까 지자체 차원에서요. 한 달에 십만 원. 백이십오 년 전이에요. 백이십오 년 전 동학농민운동 유족들을 찾아서 매월 십만 원씩을 주고 있어요. 전북 정읍이요. 정읍이 시 차원에서, 지자체 차원에서 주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건 기준은 또 뭐냐면 당시 문헌, 참여자 유족, 지역 주민들의 증언. 그래서 저 집안 그때 동학농민 했었던 집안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면 십만 원씩 주는 거예요. 매달. 이야. 그것도 임보증을 하는 겁니다. 임보증을. 임보증. 우리 동네 사람이라서 우리가 아는데 저, 저 집안은 동학농민 운동했었던 집안입니다 하면 십만 원을 준다. 이거 이천십구 년부터 이거 제가 여러 번 얘기했었죠. 여러분 이거 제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은 기억이 나실 겁니다. 이거 가지고 제가 길길이 뛰고 난리가 났었는데 그거를 그거를 지, 기초자치단체 수준에서 이렇게 했었던 걸 전국으로 전국으로 확산해서 국가보훈부에서 국가보훈부 차원에서 유공자로 대접하는 이런 거를 얘네가 지금 법안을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다. 이거예요, 여러분. 많이 기가 막히죠? 근데 이게 이게 여기서 어, 여기서 이제 더 어, 웃긴 건요. 얘네들이 동학, 동학을요, 동학 농민 운동, 동학 농민 혁명도 아니고 얘네들이 뭐라고 바꾸냐면 동학 독립운동, <laughs> 동학 독립운동 이렇게 개념을 바꾸는 거예요. 이 정도면 저는요 미쳤다, 미쳤다. 이 정도면은 미쳤다, 미쳤고 역사를 지네가 독점을 해서 맘대로 어, 주무르려고 하는 저 행태에 자, 기가 기가 막혀 할 뿐이다. <laughs> 자, 이거는 여러분 여기 아까 조금 전에 있었던 그 의한 정보 시스템 요건 링크를 제가 여러분한테 하니까 요 관심 있으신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, 이 원문 원문 이거 이렇게 받아서 보실 수 있으니까 네. 여러분 이렇게 받아서 보시면 기가 막힙니다. 여기서 이렇게 되면 이렇게 어, 윤준병, 김철민 뭐 쭉 해서 이렇게 해서 법안 올라온 원문 보시면 기가 막힌데 이거 한번 쭉 한번 보실 분들은 보시기 바랍니다. 저는 말 같지도 않은 일을 진짜 민주당은 꿋꿋이도 한다. 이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